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쿠쿠 주스입니다. 오늘은 장수풍뎅이 산란 세팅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케이스, 이거는 뭐 사육통 아무 통이나 키우셔도 되고요. 뭐 클린 케이스, 뭐 여러 사육통 있고 아니면은 그냥 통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데 키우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만약에 아무 통이나 키우시면은 주의할 점이 있는데, 이런 숨구멍을 뚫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안 뚫어 주시면은 애도 살아있는 생물체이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, 자칫하면. 일단은 장수풍뎅이는 톱밥에 산란하기 때문에 산란목이 필요 없고요. 자, 그러면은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톱밥이 좀 많이 필요한데 일단 톱밥을 좀 부어줄게요. 이거는 바로 톱밥입니다. 투하. 우와, 엄청 많이 필요해요. 이거는 산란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. 자, 한 통, 반통? 풀어주고 일단 좀 풀어줄게요. 이렇게 풀어주시고요. 뭉친 톱밥을. 그 다음에 수분량을 측정해야 되는데, 이렇게 잡으시고 꾹 누르시고 톡 하면 부서지는 정도. 이 정도면은 밥도둑이죠. 근데 얘네들은 장수풍뎅이들은 수분이 많은 걸 좋아해서 물을 좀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빨리 안 차겠죠. 조금만 볼게요. 됐어. 완벽해, 완벽해. 썩어. 썩어, 썩어. 서커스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. 톱밥 더 넣을 겁니다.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거 하다가 알을 나는 이제 더 낳고 싶지 않다 하시면은 이거보다는 조금 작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톱밥 더 가져올게요. 여러분들 톱밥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것도 뜯어서, 우와, 엄청 커요, 엄청 커. 몇 리터인지는 모르겠어요. 까먹었어요. 곤충 아카데미에서 샀어요. 자, 우와. 그리고 장수풍뎅이를 키울 때는 이게 암컷이 20알을 20개에서 40개 정도 낳는다고 하네요. 어이구, 깜짝아. 그리고 얘네들은 수분을 많이 좋아하고요. 이것도 물 줘야겠네. 물 좀 뿌려야겠네.
그리고 장수풍뎅이들은 이런 사슴벌레보다 힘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장수풍뎅이를 처음 만지실 때는 그 약간 장갑 같은 거, 장갑 같은 거 끼우시면은, 끼우시는 게 아니라 그걸 장갑 같은 거 끼우셔서 하시면은 좀 더 안 아프고 좀 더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문질문질 해줍니다. 아, 그리고 얘네들은 그 프레스 사슴벌레처럼 프레스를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돼요. 네. 자, 만약에 애벌레를 낳으면, 알을 낳고 애벌레를 낳으면 여러분들한테 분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더 보여서 다 써간다. 생각보다 엄청 많이 되네. 와, 쏟을 뻔했다. 자, 이렇게 이것도 풀어줍니다. 딱, 뭐야, 다 풀어주세요. 예. 아, 그리고 얘네는